안녕하세요, 여러분. 착하게 산다는 거. 이게 대체 뭘까요? 저 하늘에 떠 있는 어떤 완벽한 이상을 따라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바로 지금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현실에서 그 답을 찾아야 하는 걸까요? 오늘 바로 이 엄청난 질문을 두고 맞붙은 두 철학 거인이 있습니다. 플라톤과 헤겔. 이 둘의 뜨거운 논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방금 던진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윤리의 출발점 자체가 달라지거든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플라톤이랑 헤겔은 이 선함의 본질에 대해서요, 완전히 정반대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을 내밉니다. 과연 누구의 이야기가 더 마음에 와닿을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여기 두 선수가 있습니다. 먼저 플라톤. 저 하늘을 보면서 완벽하고 변치 않는 진리를 찾는 이상주의자죠. 반면에 헤겔은요, 우리가 딛고 있는 이 땅을 보면서 우리가 만들어 온 역사 속에서 자유를 발견하는 현실주의자예요. 그러니까 한 명은 저 아득한 너머를 가리키고 다른 한 명은 바로 지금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먼저 플라톤의 세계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플라톤이 볼 때 이 세상은 어딘가 좀 불완전하고 혼란스러웠어요. 그래서 이 세상을 바로잡을 수 있는 어떤 완벽한 설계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죠. 그가 찾으려 했던 그 궁극의 청사진은 대체 뭐였을까요?
플라톤 철학의 진짜 핵심, 그 심장에는 바로 선의 이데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태양을 생각하시면 쉬워요. 태양이 이 세상을 쫙 비춰주니까 우리가 사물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선의 이데아가 진리의 빛을 비춰줘서 우리가 아, 이게 옳구나, 저건 그르구나 하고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머릿속 아이디어 같은 게 아니에요. 모든 존재와 앎의 근원이 되는 궁극적인 실체, 바로 그 자체라는 겁니다.
플라톤은 우리 영혼을 마차에 비유했어요. 자, 상상해 보세요. 마차를 모는 마부가 바로 지혜를 추구하는 이성이고요. 이 마부가 두 마리의 말을 끌고 있어요. 한 마리는 명예를 좇는 기계, 다른 한 마리는 본능적인 욕구라는 말이죠. 이 두 마리가 막 제멋대로 날뛰려고 할 때 마부인 이성이 고삐를 꽉 쥐고 이 둘을 잘 조종해서 조화롭게 앞으로 쫙 나아갈 때 바로 그때 비로소 정의로운 영혼이 된다. 이렇게 본 거예요.
결국 플라톤한테 제일 중요한 건 조화와 질서였던 거죠. 개인의 영혼이 그런 것처럼 국가도 똑같다고 봤어요. 통치자, 군인, 생산자, 이 세 계급이 각자 자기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완벽하게 해낼 때 이상적인 국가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국가라는 오케스트라의 지휘는 누가 해야 할까요? 플라톤의 답은 아주 단호했습니다. 바로 저 너머의 선의 이데아를 직접 보고 온 유일한 사람, 철학자 왕, 오직 그 사람뿐이라는 거죠.
자, 이제 무대를 바꿔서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 보겠습니다. 헤겔의 시대로 가보죠. 헤겔은 플라톤이랑 생각이 완전히 달랐어요. 윤리라는 게 저 멀리 어딘가에 완성된 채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고 봤습니다. 오히려 바로 우리 인간의 역사 속에서 계속 자라나고 발전하는 거라고 생각했죠.
헤겔 철학의 키워드는 바로 자유인데요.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자유랑은 의미가 좀 달라요. 아, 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할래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헤겔이 말하는 진짜 자유는요, 가족, 사회, 국가 같은 이성적인 공동체 안에서 내 역할을 다 하면서 내 잠재력을 활짝 꽃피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는 혼자 얻는 게 아니라 공동체를 통해서 완성되는 거죠. 여기서 헤겔의 아주 재밌는 구분이 하나 나와요. 바로 도덕성과 인륜성이라는 건데요. 도덕성은 그냥 내 개인적인 양심 같은 거예요. 내 생각엔 이게 맞는 것 같아 하는 거죠. 반면 인륜성은 우리 사회가 함께 만든 법이나 제도 같은 객관적인 규칙을 말해요. 헤겔은 왜 이걸 굳이 나눴을까요? 개인의 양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본 거예요. 주관적인 판단을 넘어서 우리 모두가 동의하는 객관적인 시스템 안에서 살 때 비로소 진짜 자유가 실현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이 인륜성이라는 건요, 마치 한 사람이 성장하는 것처럼 3단계를 거쳐서 발전한다고 봤어요. 첫 번째는 사랑과 신뢰로 묶인 가족이죠. 여기서 처음 윤리를 배우고요. 그 다음엔 각자의 이익을 위해 서로 협력하는 시민사회로 나아가요. 그리고 마침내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이성이 하나로 합쳐진 최종 단계, 바로 국가의 구성원이 되면서 보편적인 자유를 실현하게 된다는 겁니다. 점점 더 큰 공동체로 나아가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 두 거인의 세계관을 한번 제대로 맞붙여 볼까요? 도대체 뭐가 어떻게 다른 건지 결정적인 차이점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바로 진리의 원천입니다. 플라톤의 선은요, 시간을 초월해서 영원히 변치 않는 저 너머에 있는 진리예요. 하지만 헤겔의 자연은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진화하고 발전하는 살아 움직이는 과정이죠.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플라톤은 이미 완성된 완벽한 설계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고요. 헤겔은 지금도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는 건물 그 자체를 보여주는 셈이에요.
두 번째는 개인의 역할에 대한 생각이에요. 플라톤한테 국가는 개인이 무조건 따라야 하는 완벽한 틀 같은 겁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하향식이죠. 하지만 헤겔한테 공동체는요, 개인이 자기 자유를 실현하기 위한 필수적인 무대예요.
방향이 다르죠. 좀 더 쉽게 말하면 플라톤은 개인이 이상적인 국가를 위해 존재한다고 봤다면 헤겔은 국가가 개인의 자유를 위해 존재한다고 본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럼 대체 누가 옳은 걸 아느냐 하는 문제예요. 플라톤은 명확했죠. 선의 이데아를 직접 본 소수의 엘리트, 즉 철학자 왕만이 진리를 안다고 했어요. 아주 특별한 통찰력이죠. 하지만 헤겔은 그렇게 생각 안 했습니다. 진리가 무슨 비밀처럼 숨겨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들어 온 법, 제도, 관습 안에 이미 그 이성이 녹아 있다고 봤어요. 철학은 그걸 그냥 발견할 뿐이라는 거죠. 결국 진리가 소수 엘리트만의 것인가 아니면 우리 모두의 역사 속에 있는가의 엄청난 차이입니다.
자, 이렇게 두 거인의 생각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걸 봤는데요. 그럼 이 거대한 논쟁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뭘까요? 근데 재미있는 건요. 이렇게나 생각이 다른 두 사람이지만 놀랍게도 동의하는 지점도 있었다는 거예요. 우선 둘 다 에이, 진리라는 게 어딨어. 사람마다 다른 거지 하는 식의 상대주의를 아주 싫어했어요. 보편적인 윤리 기준은 반드시 존재한다고 굳게 믿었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시민은 그냥 태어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제대로 된 교육을 통해 만들어진다는 점에도 완전히 동의했습니다.
결국 이 거대한 질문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의 윤리는, 여러분의 양심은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플라톤처럼 저 하늘에 변치 않는 별을 향해 손을 뻗고 있나요? 아니면 헤겔처럼 지금 우리가 함께 딛고 서 있는 이 땅에 단단히 뿌리내리고 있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영상 재밌게 잘 봤네요. 헤겔을 통해서 윤리적인 관점, 선과 악에 관한 관점들을 한번 추론해 보는 거죠. 유추해 볼 때. 플라톤의 철학을 통해서 선과 악에 관한 윤리적인 관점을 본 것과 이제 비교를 해볼 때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게 있죠. 아마 플라톤과 헤겔의 존재론의 차이, 즉 형이상학의 차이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즉 진정으로 존재한다라는 것은 초월적인 세계에 변하지 않는 이데아, 그것이 진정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본 플라톤은 옳은 것, 선한 것 역시 그 이데아의 세계에서 찾을 수 있고 그 이데아의 세계에 있는 선의 이데아가 그림자의 세계인 이 땅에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선한 것인가를 밝혀주는 그런 빛의 역할을 하는, 선을 드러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요소가 있다라고 본 거죠.
재밌게도 선이 드러나는 요소가 인간의 영혼의 모습과 비교를 하면서 영혼이 인간 내면의 어떤 기계와 욕구가 잘 이성이라는 마부에 의해서 잘 조절된 말과 같이 아주 조화로운 상태, 또 말하자면은 질서가 있는 그런 상태가 주어졌을 때 선한 영혼이다라고 하고, 또 그와 마찬가지로 사회에도 기계의 역할을 담당하는 그런 부류와 욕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그런 생산자 부류, 또 그것을 조절하는 입법자 부류 또는 철인 정치가 부류에 의해서 이게 잘 조화로운 상태, 질서 있는 상태가 이루어졌을 때 좋은 사회다라고 볼 수 있듯이, 말하자면은 그런 질서와 조화가 무엇인지를 잘 밝혀내주는 그런 요소로서 선의 이데아가 존재하고, 그 선의 이데아를 향해서 그것을 정진하는 모습, 그것이 진정한 선한 행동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에 반해서 이제 그런 초월적인 세계, 이 세상과 동떨어져 있는 이상적인 세계, 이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존재한다는 것은 역사 속에서 의식이 정신으로, 정신이 자기 절대 정신으로 이렇게 계속 발전해가는 의식 자체, 뭔가를 이해하고 또 의식할 수 있는 그 정신 세계가 실제의 아주 근원적인 궁극적인 실체, 존재하는 것이고, 그것이 계속 발전한다. 역사 속에서 발전한다. 그게 존재하는 것의 핵심이다라고 봤던, 말하자면 전혀 다른 존재에 관한 개념을 갖고 있었던 헤겔에게는 선하다라는 것은 그런 초월적인 선한 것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지금 우리와 함께 발전해 가고 있는 이 정신이 정말로 자유로운 상태에 이르게 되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말하자면 선한 모습이다. 정신이 자유롭게 된다라는 것은 이제 절대 정신으로 성장해가는 그런 걸 말하는다고 보여지는데요. 말하자면은 인간은 그 절대 정신이 자기를 의식하는 일종의 뭐라고 할까요? 하나의 형태인데 그 자기 의식이 더 분명해지고 그 자기 의식이 더 발전되고 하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그 자기를 볼 수 있는 뭐라고 할까요? 사회의 제도, 또 국가의 구조 이런 것들이 이제 잘 갖추어진 그런 세계가 이루어지면 인간들이 자기 모습을 더 잘 의식하고 또 발전시킬 수 있다라고 본 거죠. 그런 식으로 자유로운 영혼, 자유로운 정신이 되면 말하자면 그것이 선을 향해서 정진하는 그런 모습이다. 글쎄요. 존재에 관한 개념이 달라짐으로써 선악을 보는 개념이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느끼게 해주는 그런 관점의 차이가 아닌가라고 보여지네요. 적어도 뭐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 상대주의라고 하나요? 선, 악 이런 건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생각과는 전혀 거리가 먼 이상적인 그런 선의 모습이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갖더라도 그래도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것, 우리가 분명하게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생각, 그리고 인간은 선을 향해서 정진하고 노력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기독교적인 생각과 얼마든지 둘 다 공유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고요. 물론 이제 기독교는 이상적인 완전한 모습의 신을 떠올리고 그 신으로부터 은총으로 주어지는 인간이 완전한 모습에 이를 수 있다라는 그 구원의 약속들이 있기 때문에 플라톤적 생각이 기독교적인 세계관과는 훨씬 더 가깝다라고는 할 수 있겠죠.